오 초면 요리 시간이 반토막 난다고요? 쿠팡 상품 판매 순위 일, 이 제품 믿기 힘들지만 지금 보여드릴게요. 칼질하느라 눈물 쏙 빼던 양파, 힘들게 썰던 당근, 귀찮게 다지던 마늘, 닌자 초퍼 앞에서는 모두 단 오 초면 끝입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스테인리스 사중 칼날이 초고속 회전하면서 재료를 고르게 빠르게 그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완벽하게 다져줍니다. 이거 진짜 마법 아니야? 십 분 속도로요. 요리할 때 가장 귀찮은 재료 준비 시간이 절반 이하로 줄어드니 당연히 요리 시간도 반으로 줄죠? 오늘 저녁 메뉴가 뭐든 간에 준비는 순식간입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국민템 등급. 이유식 준비하는 부모님이라면 아기 먹을 만큼만 소량으로 바로 만들 수 있고 과일과 얼음을 넣으면 신선한 스무디도 일 분 안에 완성! 손님 초대했는데 시간 없을 때 채소 다져서 샐러드 완성! 다진 고기로 미트볼 완성! 후식까지 매끄럽게 연결됩니다. 그래도 세척이 귀찮잖아? 하신다면 걱정 마세요. 분리형 구조라 물로 헹구면 끝! 식기세척기도 오케이. 비피에이 프리 재질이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과부하 방지 기능까지 들어있어 안심이에요. 게다가 크기가 작아서 보관도 쉽고 일, 이 인 가구나 캠핑용으로도 딱입니다. 단단한 얼음도 질긴 고기도 거침없이 분쇄하는 성능, 그리고 부드러운 허브나 과일까지 완벽하게 처리하는 섬세함. 한번 써보면 이거 없으면 요리 못한다는 말이 절로 나올 거예요. 수천 명의 리뷰가 증명하듯 별점 사 점 팔 점, 이유식 필수템, 주방혁명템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죠. 요리할 때마다 느끼는 건 하나, 왜 진작 안 샀을까 하는 후회뿐. 매일 반복되는 식사 준비가 지루하고 귀찮게 느껴진다면 닌자 초퍼가 바로 해결책입니다. 더 이상 칼과 도마 앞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마세요. 오 초면 재료 준비 끝, 오 분 안에 한 끼 완성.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나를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쓰세요. 닌자 초퍼 엔제이 천일 케이알로 주방 시간을 절반으로 줄이고 맛과 즐거움은 두 배, 오 초면 준비 끝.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주방혁명 지금 시작.